Pick up back.
그 근육도 이제 뭐 헬스할 때는 뭔가 안 하면 금방 없어져.
그래서 꾸준하게 나오는 게 중요한
당신에게
어, 그러니까
삼십 분만이라도 나와.
어, 나는 차라리 로즈리아님이 그러려면 필라테스나 그게 더 괜찮아.
당신에게
나 헬스도 엄청 다녔거든.
어 엄마가 발레 말씀하시더라고요.
육주는 일격.
응? 발레? 어, 그건, 어, 그런 것도 괜찮아요.
발레.
헬스는 내가 봐서 아닌 것 같아. 내가 헬스 엄청 다녔거든요.
암흑 물질.
몸만 걸리고.
곧
나는
아, 잠깐만.
광역 데미지.
필라테스를 그게 여자들
부서진
신기도 이상하게 걸려가지고.
근육에는 그게
당신에게 당신에게 당신에게
나,
어 근데 놀라운 게 엄마하고 똑같은 말씀하시는
당신에게
아, 왜냐면 나도 겪었으니까.
<laughs>
나도 이십, 삼십 대는 복근 한다고 있잖아.
One. Done.
헬스장 가가지고 그 손 집어갖고 다리 올리는 거 있잖아요.
당신에게 넉백과 비용
기역, 니은자로 만드는 거.
네네네. 예.
아, 그것도 엄청 하고, 내가 또 윗몸 일으키는 거 있잖아요.
육주는 일격.
그것도 엄청 하고, 아이고, 허리 다 나가고
나
암흑 물질.
그래가지고. 할 그때는 하루 종일 게임 안 하고 이러니까 매일 헬스장 매일 가고
막패까지만 사망
곧 광역 데미지.
잘못 배워가지고.
부서진 공간.
들어가세요.
당신에게 당신에게 당신에게
여자 근육은 참 남자들하고 달라, 달라서 필라테스 하는 게, 근데 필라테스 처음 했을 때, 와, 계단을 못 내려.
둘,
One.
직업이에요.
네. <laughs>
당신에게
<laughs> 그 배우던 데가 이
Done.
당신에게
층이었거든?
느려,
신발 신고 내려와야 되는데 다리가 떨려서 못 내려갈
넉백,
육주는 일격.
정도였거든요. 아, 필라테스.
아 근데 웃긴 게
응.
헐.
헬스하시던 전문 헬스분들도 어 필라테스 배우면 난리 난다고 하더라고요.
응.
암흑 물질.
왜?
힘들어 죽는다고.
어, 그래, 이게, 그런다고 막, 제가 막 헬스처럼
멤버 딜 질컷.
곧 광역 데미지.
막 그렇게 한 것도 아니야.
완전 느
부서진 공간.
힘들어 죽는다.
막 그렇게 한 것도 아닌데,
네.
그래야 돼요.
당신에게
이게
팅일.
당신에게
그렇더라고. 아,
<laughs>
신기 잡혔거든요? 팅일.
One.
아 재밌네.
음.
Done.
우와, 나 갔다.
뭐, 아직 뭐 애기라서 로즈리아님은 집에 그냥 밖에서 그냥 동네 아파트, 아파트
아직, 아직, 딜.
육주는 일격.
살면 그거 아파트 이제
단계 전환.
네 맞아요.
한 바퀴 돌아도 저거예요. 운동이에요.
시원해서 좋아요.
이러는 거 안 터졌다.
오, 사, 삼, 이, 일.
그러니까 한 바퀴 막 달리기 해도 그렇고.
당신에게 레시.
<laughs>
우리는 나이가 있어가지고
조심하세요.
집에 그거 없어요? 그거 기구 같은 거 없어요?
아 기구 있어요.
그 입- 기구 있으면 기구 이용하고 나가 또 집에 그런 떡국 그 철봉 같은 것도
이 단계
현영이 그 약상계 하는 거 일 땡 때 제일 큰 거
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런 거 매일 스트레칭하고 그, 그 필라테스 할 때 그거 허리 이렇게 필라테스 기구 조그만 거
네. 집에서 집에만 있어도 답답하니까.
정복자의 십자가
있거든요. 싼 거.
어.
어, 그런 거 다리 움직이고. 원래는 필라테스 기구 큰 거
열 금지
예?
있잖아요. 막 그거 당기는 거 이렇게 침대처럼 된 거 그걸 사고 싶었거든.
당신에게 중력
딜 살살 해도 돼. 너무 세. 딜컷.
놔둘 데도 없고 주위에서 다
딜컷 딜.
<laughs>
말려.
경마 폭발
딜컷 탔어. 딜컷 딜.
근데 그 주위에서 얘기하는 말이
완전 딜. 완전 딜컷.
있어도 안 한대, 그런 거는.
완전 딜컷이요.
처음에는 막 집에 있으면 매일 할 것 같, 뭐 연예인들 막 나오잖아요.
아직 딜
정복자의 십자가
네.
당신에게 활동 단계 전환 사, 삼,
안 한다고. 그러니까 필라테스 헬스 같은 경우는 진짜 돈을
이 킬이 임박했다는 거거든요, 지금 님들.
당신에게 레시
그렇게 일사불란한 거.
투자해서 회원을 끊어 가지고 어쩔 수 없이 가야 하는 거예요.
끝까지, 끝까지 집중하라고.
처음에는 진짜 열심히 하지.
완전 당나라 군대 갔던 사람들이
그쵸?
아유 그러다 이제 빨래걸이로 변하더라고요.
엄청 일사불란하잖아, 지금.
그러니까요. 저 자전거도 파 그냥 누구 줬잖아.
딜컷 딜컷.
<laughs>
<laughs>
마지막만 잘하면 돼, 마지막.
저는 애들 캣타워가 되더라고요.
그러니까 모든 게 원대해 처음에는. '아 이거 하면 내가 매일 그거 자전거 타고 뭐
자기 할 것만.
이 단계
하고 할 거라.' 했어.
계획은 항상 그럴싸한 법이죠.
어 근데 맨날 집만 차지하고 먼지만 쌓
일 가즈토 아비용 와류 허체룡 산업생 일 가즈토 아비용 와류 허체룡 산업
공간만 차지하고.
유도, 유도, 유도.
물결 일 가즈토 아비용 와류 허체룡 산업 물결 일
어 깍기님은 지금 언제쯤이시지?
정복자의 십자가
가즈토 아비용 와류
좀 이거
유도.
허체룡 산업
맞아요.
불교가 회오리
이게 끓을걸요?
아 망해라!
안 돼요.
<laughs>
체크해야지.
열 당신에게 지배
그리고
내가 디멘시우스를 키웠다.
당신에게 중력
아, 깍두기 화면이 이상하게 막 돈다.
아비용 산업 프로그램 춘파 이메커러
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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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뚫어.
경마 폭발
방문
깍두기
박치기 조심.
아비용 산업 프로그램
화면도 뭐가 막 돌아.
파로스 딜 너무 세다.
춘파 이메커러 방문 일달 아비용 산업
근데 다 잡아가는 거 아니에요? 네.
아직 이 회예요.
프로그램 춘파
아니,
파로스 딜 너무 세요.
이메커러 방문 일달
어, 그러니까. 이 페이만 넘기면,
정복자의 십자가
아비용 산업 프로그램 춘파 이메커러 방문
쫄쳐 다, 다 쫄쳐. 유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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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도.
불교가 회오리
항상 긴장해야 되는. 어 하고만 하고만 또 잘해.
턴하고.
아, 저건 껐어요.
열
아직.
게임은 껐어요.
네.
파.
당신에게 중력 당신에게 지배
한 이십 분 얘기하다 보니까 백 개 이상 캤네요 벌써.
괜찮아, 전부 있어.
아,
경마 폭발
살려요. 살려, 살려, 살려.
나쁘진 않네요. 이거 만들고 이서 올려서 좀 팔리든지 말든지 해야겠다.
단계 전환
아유, 수비아님 진짜 돈 잘 번다.
어, 나 또 터졌다. 어우, 뭐야, 이거.
주식해도 되겠다. 근데 주식은 아직 애기라서 좀
네온옥이 터졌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야?
아유 위험.
공부해야 돼. 공부해서
그냥 엔화 정도만.
음, 정말 그거. 근데 아직 젊으니까
불안정.
여러분.
용돈 같은 거 있을 거 아니에요.
예.
그러면 그런 거 종잣돈으로 지금부터
준비해도 되죠. 이렇게 너무 많이는.
저 몇 년 전부터 준비해 가지고
음.
많아요, 많아. <laughs>
음, 그래, 그런 걸로 한번
예.
어.
그런 것도 해보고, 아니, 그 경매 같은 거 잘하니까 또 센스 있으니까.
지금 개 좋거든, 애들. 우리 찾자.
근데
뭐든지 종잣돈이 있어야 돼.
어둠의 모든 하늘.
왼쪽.
꽤 모아 놔 가지고 몇 년 전에 어릴 때부터.
왼쪽에.
그래도 이제 그 앞으로 쓸 일이 많으니까
당신에게 지진.
그쵸.
함부로 투자하면 안 되고,
당신에게 지진. 당신에게 지진.
이게 돈이,
네, 역사.
당신에게 지진. 당신에게 지진.
어, 있으면 행복하고, 돈이 많다고 행복하는 건 아니, 아닌데,
당신에게 지진.
이, 일, 들어가.
어, 돈이 있으면 조금 편한 게 있어요.
당신에게 운명.
뛰어.
땡겨지고 터짐.
뭐 먹어.
그럼요.
풍맹 키고.
우주의 공간.
그래서 뭔가 여유가 생기니까.
당신에게 중력.
제가 이러고 있는 것도 사실 돈이 있으니까.
근데 이제 또 이런 게 있어.
도발. 나 죽는다. 오케이.
돈은 이렇게 있다가 오는 거거든요.
여기 해골로. 머리에 해골로.
어둠의 모든 하늘.
그래서 항상 관리를 잘해야 돼.
왼쪽이야, 왼쪽. 오케이.
눈, 우리 그 어릴 때 보면
음.
왼쪽으로 좀 더 많이 가야 돼. 왼쪽 걸리면.
돈은 눈이 있다.
당신에게 지진.
터지고 땡겨짐.
발이 달려.
<laughs>
그래서 항상
당신에게 당신에게 지진.
어우, 내가 왜 죽었어.
그거 생각을 해야 돼.
당신에게 당신에게
당신에게
감사하고 잘 아끼고.
당신에게 지진.
자, 가고.
당신에게 지진.
어, 어떡해! 안 돼!
정하면 돼.
갑비용 와류분.
망했어요?
음.
갑비용 와류
어.
아니, 깍기님이 죽었어.
잉딸. 갑비용 와류분.
도발했어요.
잡아줘, 잡아줘.
저기 희은이 전부 좀 해.
잉딸.
어.
나이.
아 다 죽은 거 아니네.
왼쪽, 오른쪽에, 오른쪽. 죄송, 오른쪽.
어,
아니, 아니야,
희은이 전부 좀
잡을 수 있는 각임.
깍기, 음, 그러니까.
하라고.
근데 이제 그 깍기님이 이거를 막, 막탈 치는 그런 걸 우리한테 보여줘야 되는.
맘 인정.
아, 생존기 눌렀었는데 못 눌렀어. 각이다, 각.
자리 잡고, 자리 잡고, 자리 잡고.
어, 할 수 있다. 아, 제발.
어, 할만해, 할만해, 할만해.
어, 이거 하면 된다.
자, 갈 준비, 갈 준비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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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안전한 곳을 찾아가는 있다.
삼, 이, 일.
제발.
친구님 도발 눌러놓고 위로 뛰어, 위로 또.
자꾸 퇴근.
번호랑 다 눌러.
퇴근하자, 퇴근.
다 잡았다. 아싸.
터지고 땡겨짐.
어우.
아우, 유성 너무 많이 죽었다.
어?
하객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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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객진.
한
이제 한두 명
우주의
아,
죽으면
아니, 하객진이 저 반대 쳐다보고 왼쪽, 오른쪽
안 잡아봐서.
아 오 억이나 있어.
쓰라고.
어둠의 모든 하늘.
피했다. 막내, 영웅 막내도 안 잡아봐가지고.
장명, 장명.
아.
안 돼.
이 퍼.
이거 안 돼요?
이 퍼는 안 돼, 이거.
그럼 다음 주에, 이거 다음 주에, 다음 주에 잡으면 되지.
너무 많이 나왔어.
이제 또, 이거.
아, 아직 사십 분 남아서.
어, 그러니까. 이제 다음 주에 잡는다.